1절만 하셈? 너도 1절 하면 나도 1절만 할게. 왜 나만 1절 하라고 그래? 자기들도 뇌절하면서. 에?
후회하게 해드리죠.
왜 나는 못하게 하는데?
것입니다.
4마나 이걸 들고 가자. 4코스트 47. 용기병 비밀요원 연계도 되고 용 이거 하나밖에 없는 용 2개 있는데. 야유로봇? 아니요. 안 좋은 것 같아요. 투기장 야유로봇. 근데 필드가 유리한 상황이면 뭐 나쁘진 않지. 오, 나이스. 상당히 얄미웠고. 와, 개짜증나. 이거 영능 써야 되는데 이 코스트? 짜증나죠? 그러면 다음 턴에 동전 이거, 그 다음에 요거. 그냥 4콘에도 동전을 아낀다? 정배도 나왔으니까 동전 아끼는 판단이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괜찮네. 아주 치명적으로 이세라를 상당히, 이세라를 얘 9코스트니까 냈네? 그거를 카운터 치지.
약간만 치유해도 오래 간답니다.
오늘 까부는데.
비밀요원 나가신다.
아, 이게 뭐예요? 아, 진짜 개똥이잖아 진짜.
그녀가 온다. 그것도 무기라.
이걸 안 잡고? 좀 체력 7이라 부담스러웠나봐. 힐하고 플레이하는 게 짜증 많이 났나봐요. 그래서 저걸 잡은 것 같은데. 그래도 용을 잡아야 되지 않나?
약간만 치유해도 오래 간답니다.
예이, 잠깐만. 이거 먼저 써보고 영능으로 이걸 잡을 생각을 해야. 잡아자자이. 무슨 뜻이니? 좀 그만해라 좀. 아.
자, 아군 하수인이 치유될 때마다.
썩 꺼져라!
잠깐만요. 심폭으로 그냥 밀어버리는 판단이 있고, 아니면 그냥 힐을 주면서 이득 교환을 할 수도 있고, 그냥 힐을 주면서 이득 교환을
어떨까?
요걸 잡자. 아, 그러면은 잠깐만. 아, 이걸 힐을 줬어. 이걸 힐을 줘야 되는데. 아니, 내가 머릿속으로는 이거 힐을 주고 이득 교환을 하자였고, 근데 이렇게 갑자기 하고 나니까 이렇게 교환하고 자빠졌네? 뭐 괜찮아요. 괜찮죠. 정배를 해오고. 감사합니다. 머리와 그 행동이 일치하지 않았어.
나 현역 여대생인데 우리 동년배 동기들은 죄다 점심시간에 학식 먹으면서 플러리 본다.
그렇다 하더라고. 요즘.
안두인 상대는 발리라.
상대가 인사해주면 1,000원.
등 뒤를 조심해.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오케이. 내가 인사해도 되죠? 내가 인사해도 상대가 인사해주면은 1,000원인 거죠?
즐거운 귀족의 정원 축제로군요.
부작용?
야, 제발!
즐거운 귀족의 정원 축제로군요.
걱정하지 마.
아쉬드리야, 거리를 점령해라. 망자를 불렀는가?
게임 진짜 치사하게 하네.
여긴 왜 이렇게 더러워?
뭘 속공 찬스. 좋았고. 이거 왜 늦게 낸지 아시죠? 님들? 말 안 해도 알 거라 생각합니다.
다딩고 <laughs> 좋아. 그녀의 속삭임이 들린다.
저 굳이 잡아줘야 되나?
십두인이 인사하니깐 안 받아주지 쌍시읒 제이나였으면 12시 신나서 온갖 감정 표현 다했다.
굳이 잡아주자. 4코 내는 거? 4코 내는 게 지금 생각해보면 좋았을 것 같아요. 나 너무 3-3만 의식하고 있었어. 나 좀 별로가 아니라 그게 좋아요. 아까 4코스트에 대해 3코 냈죠.
내 작은 친구를 소개하지.
이건 잡을 건데 뭘 내느냐네. 상대 뭐 쳐주면은 이걸로 마무리합시다. 진짜 배신 있어? 아, 좋았는데 배신. 또 있어? 아, 진짜 빡치게 하네 진짜. 그러면 나도 정배가 2장 있거든요? 좀 혼내줘야겠다. 열받게 하네. 배신각을 좀 보면서 낼 걸 냈어야 됐는데 내가 좀 잘못했다. 잠깐만, 저 못 잡으면 큰일 나는데? 야, 저 아제라이트 저 못 잡으면
이런 건 어떨까? 일어나.
별일 있겠어, 님들아? 설마 무슨 일 있겠어요? 근데 비열한 습격 같은 걸로 다 죽으면 플러스 4뎀인데? 나는 칼부보다 비열한 습격이 더 무서운데? 오케이, 별거 없었어. 다시.
경계를 늦추지 않을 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을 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으리라.
그러면 이거를 내가 가져온다? 그리고 심폭으로 막 6뎀을 쏜다?
이거 죽이는데?
덤벼라, 이 악독한 악당아.
아, 왜 저래 맨날 왜 이렇게 센 것만 나오는데.
일어나시죠.
얘가 어떻게 악당이에요. 헐크같이 생겼는데. 헐크 우리 편인데. 야! 저 11장 내놓고 이거 나오면 또 속공 나오게. 야비한 녀석 보게. 짱구 좀 잘 굴리는데. 잘하는데. 신폭 제발! 아제라이트 찬스! 제발! 아.
반갑습니다, 인간.
님들 설마! 속공 나오겠어? 설마. 나는 이게 11장에 들어갔어도 다른 게 나올 수 있다고 봐. 헤스스톤이니까. 반반이야 어차피. 아무리 들어가면 뭐합니까? 멀록 1 돌진 나오는데. 아, 안 할래! 아우.
날마다 땅 판다.
왼쪽 게 죽어버리면? 아, 저 운바 진짜. 아,
누굴 죽여줄까?
개짜증나 진짜.
날마다 땅 판다.
아우, 저 녀석 보게 진짜. 아, 몰라. 이제 낼 거야.
덤벼라, 이 불성실한 불안당아. 먹거리 많은데 드셔볼 텐가?
침을 남기는 걸 잊지 마십시오.
아직 몰라요. 생움으로 절개랑 머리 후려치기 가져오면 돼.
생검 찬스. 안해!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
다음 판 상대 직업 맞추면 10,000원.
법사!
안두인! 그 상대는 렉사르!
사냥을 시작하지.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좀 야비쓰긴 했는데. 법사 해가지고 마법사 나오면 마법사대로 맞춘 거고 흑마법사 나오면 흑마법사대로 맞춘 거였는데 약간 야비 썼는데 렉사르가 나오네. 아 뭐야 이건. 아!
감탄 따라해주면 1,000원.
나이스. 근데 2, 3, 4는 잘 잡혔어.
이를 볼 시간이군.
아, 이게 바빠가지고 다시 한번. 너 쉬는 시간대?
놀랍군요.
게임 신중하게 하는 척하네.
내 운명이 결정된다. 내가 개판을 보여주마.
야, 좀 센데 이거?
그녀가 온다.
이번 판 이기면 뭐합니까?
개사기야 그냥 개사기. 개사기야 그냥 개사기.
오잉? 오잉?
그 뭐 업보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오늘 그냥 나는 무조건 운이 좋은 날이야.
뭐였죠?
나만 운 없을 일은 뭐가 없으니까. 나도 이런 날이 있는 거예요.
뭘 본 거죠 지금 저희가?
이거를
그냥 운이 좋지롱. 갤레세스 잡혔지롱. 언제 또 운 없어가지고 사라사라 떨어질지 모르는데 오늘은 되게 운이 좋은 날이거든. 감사합니다. 언제 만드셨지 그거를? 곰상어 잊혀진 거 아니었어 그리고? 저 얼마 전에 여골킬 했는데? 여골킬한 기억 님들한테 없습니까? 여골킬인데? 섭섭해 진짜. 그러면
그녀가 온다.
이득교환 이득교환.
집을 남기는 걸 찍었군요.
10만원까지만 진짜 잘 버텨보자. 정배 2개로 이겼다 그냥 게임 이거. 진짜 맨날 개풀 있어 진짜. 많이 깔리면 개풀 맞아 맨날. 장궁? 까비. 오, 좋았어. 그냥 무게 없는 것 같으니까 템포로 내죠. 일단 적어도 장궁은 없어요. 장궁 있었으면 3만화로 남아서 이거 찍었겠지. 이거 살리려고, 그쵸? 일단 이 4개 중엔 장궁이 없으니까 앞으로도 장궁이 안 나온다는 마인드. 미리 나가가지고 필드 교환에 힘을 씁시다. 오른쪽에서 나온다? 음의 세력이지. 속사.
여긴 왜 이렇게 더러워?
이거는 님들아 잡아야 돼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앞으로 나오는 무거운 거를 카운터 칠게요. 얘가 사자를 그냥 이렇게 하네? 잡네? 정배가 없나라고 생각을 하게끔 만든 다음에 쌉주먹 같은 거 내면은 스틸. 안심할 수도 있어요. 그죠? 왜냐? 정배가 있으면 다음 턴에 정배를 좀 참을 수도 있다고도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건데, 오케이.
수다 떨 시간 없다. 지금은 함성의 시간이다.
그래서 이거 뺏기자마자 좌절이죠 이제. 올 사자 찬스 썼는데, 올 정배가 빠지니까 사자 찬스가 나왔는데, 띠용. 개빡쳐. 개빡쳐.
니 열렸다.
나와 춤춰요.
이런 건 어떨까?
개빡쳐.
거리를 점령해라. 잘 싸워.
항복하게.
자, 진짜 나는 그 템포라는 그 개념을 너무 잘 알아. 안 뺏길 자신 있어.
둠해머를 위하여.
오, 좋아. 3, 4 너무 좋아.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개사기야 그냥. 3, 3, 4 너무 좋아. 여기서 2만원만 갖춰준다?
감정 표현 안 하고 상대가 감정 표현 먼저 하면 10,000원.
괜히 마우스 갖다 대. 그럼 먼저 할 수도 있어. 마우스 괜히 갖다 대면. 제발, 제발.
여긴 왜 이렇게 더러워?
이게 졸개 가져가는 게 진짜 개짜증 나더라. 어떻게든 캐리를 해가지고.
망자를 불렀는가?
여기까지 왔으면 12승 하고 싶은데. 근데 지금 템포는 저 진짜 좋아요. 3, 4, 5도 그냥 이거 땡으로 나갈 수도 있어. 아, 저는 그렇게 치사하게 안 합니다. 여러분들의 그 지금 인성이 다 드러난 부분이야. 뭐 실수해서, 일부러 실수해서 감정 표현 유도하자. 일부러 밧줄 태워서 감정 표현 유도하자. 뭐예요 그게? 아우 진짜. 그러진 않는다 나는.
시간이 없네.
얘 깔끔하게 잡네 근데 상대. 좋았다.
그녀의 속삭임이 들린다.
앉았어. 심폭이 들어오면서 앉았어. 다음 턴에 치고 심폭하면 돼.
여긴 왜 이렇게 더러워?
심폭을 생각해서 교환을 해둔다? 야, 도발 진짜. 맨날 너무해 진짜. 근데 블러드가 무서워가지고 이거 안 쓸 순 없을 것 같거든요?
그녀가 온다.
블러드 누가 집나 할 때 집을 수도 있어. 위험한 거는 피해가 그냥. 내가 컨트롤러서 이길 수 있기 때문에. 다음 턴에 이거 나가고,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이 소동을 끝내주지.
다음 턴에 5 영능하고 뭐 그런 식으로.
비가 와도 눈이 내려도
아이! 저게 두 개가 있네 또. 아 진짜.
비밀요원 나가신다.
어갱! 좋았고. 필드 싸움이 치열한 가운데 과연 승리는 누가 가져갈 것인가? 이거 충분히 할만해.
원래 잘 내 집 옷이 자네 곁에 있다.
미리? 아, 자꾸 도발이 왜 자꾸 진짜 짜증나네 진짜. 생존 찬스를 써볼까? 사술이 들어올 수도 있잖아. 아니, 무난한 거는 5, 2를 내는 거거든요 그냥. 이렇게 낼게요. 2를. 수액은 무기 깰 수도 있으니까 아직 좀 기다리죠. 룬의 창 같은 거 깰 수도 있어. 룬의 창이 근데 나오나? 아무튼
일이 두 배면 보수도 두 배지.
그러다 캐런 잡히면 그러다 캐런 잡힌다. 아, 저 캐런 진짜 개역겹네 진짜.
이정우? 아, 걱정하지 마.
아!
이 친조가 인정해주겠다.
원하는 직업 선택에서 나오면 10,000원.
아직 클릭 안 했어. 도적. 도적 언제 나와 진짜. 도적 진짜.
제 마법은